안녕하세요. 고양영상미디어센터 시민영상제작과정 기초 일 카메라로 세상을 말하다의 김정욱 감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캠코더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촬영의 기초 부분이죠. 에, 영상은 선택이 아닌 필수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오프라인 강의를 나가면 어, 선생님들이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감독님, 카메라를 사야 되는데 이번에 어떤 카메라를 살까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거꾸로 그렇게 반문하죠. 선생님, 어떤 프로그램을 기획하세요? 그러면 글쎄요, 어, 제가 어떤 프로그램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아, 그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반문하는 이유는요, 카메라는 카메라마다 각자의 용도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사느냐, 캠코더를 사느냐, 그 다음에 스마트폰 카메라를 쓰느냐에 따라서 각, 각자의 장점이 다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스마트폰 카메라는 세상에서 가장 에, 밑에서 찍을 수 있는 로우 앵글을 갖고 있고요. 또 스마트폰 카메라는 어, 피사체나 인물에 대해서 가장 접근성 있게 촬영을 해도 포커스가 맞습니다. 또 여기서 보다시피 디에스엘알 카메라는 어, 카메라 용도가 원래 에, 동영상 촬영용이 아니죠. 스틸 카메라, 우리가 사진기 역할을 하는 카메라입니다. 디자인을 할 때 동영상을 찍기 위해서 촬영이 된 게 아니라 아, 카메라를 만든 것이 아니라 스틸 카메라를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만들었죠. 그러니까 동영상을 촬영할 때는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근데 에, 이제 영상에 입문하신 분들이 스마트폰 카메라를 쓰거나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쓰면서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도 마찬가지로 전화기 용도로 나왔지 카메라 용도로 나온 게 아니거든요. 어, 지금 오늘 이야기 나눌 캠코더는 전화기도 아니고 또 스틸 카메라를 찍을 수 있는 그런 스틸용의 사진기도 아닙니다. 단순히 동영상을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카메라입니다. 그런 점에서 프로그램마다 또는 카메라마다 장단점이 있어서 오늘 캠코더의 장단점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즉, 좋은 프로그램은, 저희가 만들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은 어, 그 작품에 맞는 카메라를 선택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핸디캠 소형 카메라입니다. 캠코더의 장단점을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캠코더는 무게가 가볍고 휴대가 간단합니다. 물론 가격도 싸고요. 저희가 어, 작은 손에, 요만큼 작은 손에 들어서 치-, 촬영할 수 있을 정도로 무게가 가볍고 휴대가 간단합니다.
그 다음에 좁은 공간에서 촬영이 가능합니다. 어, 저희 휴먼 다큐멘터리 인간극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생생정보통이라든지 어, 저희가 언제든지 들고 다니면서 좁은 공간에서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가 캠코더 카메라입니다. 어, 그 다음에 캠코더 카메라는 컬러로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전문가용 카메라들, 저희가 사용하는 카메라들은 전부 다 흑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뷰파인더라든지 그 다음에 모니터가요. 왜 그러냐면 어, 칼라 모니터를 많이 볼 경우 또는 어, 가까이 볼 경우 저희 시력을 많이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용 카메라들은 안에 뷰파인더라든지 엘이디 모니터가 전부 다 흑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핸디 카메라, 소형 카메라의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요. 장점으로 생각하면 칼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촬영하는 영상이 어떤 칼라로 나올 수 있다는 걸 볼 수 있는 거고, 단점이라면 장시간 그걸 봤을 경우에 저희 시력이 조금 나빠질 수 있다는 거를, 장시간이라면 십 년, 이십 년을 <laughs> 말씀드리는 겁니다. 시력, 시력이 좀 나빠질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에, 서두에 말씀드린 가격이 싸다 부분인데요. 이 가격이 싸다 부분은 상대적입니다. 디에스엘알 카메라가 뭐 삼백만 원, 또 바디가 지금 전문가용으로 쓸 수 있는 바디가 삼백만 원 정도 된다면, 어, 캠코더 카메라는 삼만 원에서부터 삼백만 원 사이에 있습니다. 삼만 원짜리 작은 캠코더도 있고요. 중간급으로 한 백오십만 원 정도의 캠코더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싸다고 말씀드린 건 전문가가 사용하는 카메라에 비해서 가격이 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오토포커스 기능이 있고 줌아웃과 줌아웃이 용이하다, 줌인과 줌아웃이 용이하다. 이거는, 어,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아마추어들이 촬영을 해도 언제든지 포커스가 맞고 줌인과 줌아웃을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리고 장시간 촬영이 가능합니다. 장시간 촬영이라는 거는 캠코더의 배터리의 조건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지만요. 뭐 칠십이 시간, 일곱 시간, 이렇게 일곱 시간 이상 정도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결국엔 캠코더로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기획했을 때는 일곱 시간 이상 이야기할 수 있는 거, 한 시간 이상 이야기할 수 있고, 배터리를 갈아서라도. 근데 디에스엘알 카메라든지 휴대폰 카메라는 그렇게 장시간 촬영이 불가능합니다. 아시겠지만 뭐 스마트폰 카메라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카메라 안에 저장 공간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에서 열이 많이 받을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경우에 따라서 캠코더보다는 장시간 촬영이 어렵고요. 디에스엘알 카메라도 마찬가지로 카드의 기록 속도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십오 분이면 저절로, 어, 오프됩니다. 그러니까 십오 분 후에 다시 온시켜서 촬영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소형 카메라인 캠코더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장시간 촬영하는 것도 큰 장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디오 부분입니다. 오디오가 내장되어 있어서 별도의 오디오, 오디오를 연결하기도 하지만 캠코더 자체 오디오를 사용해서, 어, 수음을 받기도 합니다. 그게 장점입니다.
다음은 핸디 카메라, 소형 카메라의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점은 밑에 보시는 에이치디급 카메라, 어, 방송용에서 쓰는 카메라들인데요. 에이치디급 카메라보다 화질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물론 디에스엘알 카메라보다도 화질이 좀 떨어지고요. 그래서 스마트폰이 잘 나오기 때문에 스마트폰하고 화질 차이는 카메라의 종류나 스마트폰의 종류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요. 에이치디급 카메라보다 화질이 좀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인데요. 화각과 배율이 적습니다. 화각이라는 거는 저희가 보는 시사, 시선 각도를 얘기합니다. 카메라마다 얼마나 넓게 보느냐, 그리고 얼마나 깊게 보느냐가 화각입니다. 얼마나 넓게 찍히고 얼마나 깊게 찍히냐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렌즈에 따라서 이사칠공, 일육삼오, 칠공이백 이렇듯이 렌즈에 따라서 구분을 하지만요. 이건 렌즈 교환식이 아니기 때문에 화각과 배율이 적습니다. 그래서 캠코더마다 열 배 줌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스무 배 줌이 되는 경우가 있고, 왼쪽에 있는 카메라는 포케이로 광각이 이십육 점 팔, 이십육 점 팔 도, 그 다음에 이십 배 줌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화각과 배율을 얘기하는 겁니다. 다음은, 어, 지금 그 렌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밑에 보시듯이 렌즈 교환이 안 됩니다. 어, 캠코더 카메라는 렌즈가 일체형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그 화각으로만 사용할 수 있죠. 근데 디에스엘알 카메라 같은 경우는, 어, 일육삼오, 이사칠공, 칠공이백, 그 다음에 육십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이렇듯이 와이드한 렌즈, 넓게 보이는 렌즈, 그 다음에 표준 렌즈, 그 다음에, 어, 줌해서 깊이 볼 수 있게 하는 렌즈, 이렇게 해서 렌즈를 탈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전문화되는 거죠. 그래서 소형 카메라의 단점은 렌즈 교환이 안 된다는 겁니다. 또한 전문적인 창의적 표현이 어렵습니다. 소형 카메라가 갖고 있는 단점 중에 하나인데요. 디에스엘알 카메라는 필름 룩을 구현할 수 있고, 어, 우리말로 이렇게 때깔이라 그럽니다. 칼라가 좋습니다. 근데, 에, 이 캠코더 카메라는 기동성이 있고 가격이 싸고 언제든지 우리가 아마추어식이 들고 나가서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에, 이런, 에, 예술적인 표현, 그 비삭의 심도를 낮추거나 그 다음에 조리개를 낮추거나, 물론 수동으로 할 수 있지만 디에스엘알 카메라보다는 수동으로 했을 때 표현력이 좀, 창의력이 표현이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캠코더 카메라가 갖고 있는 장단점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짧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그러면 캠코더 카메라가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저희가 실습으로 통해서, 어, 카메라를 보고요. 그리고 카메라의 작동 요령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기 고양영상 미디어 센터에 있는 그 캠코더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보다시피 제 손 안에, 에, 손 안에 이렇게 다 들어오게 됩니다. 에, 먼저 여기 밖에 있는 기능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앞에 있는 이 부분이 오디오를 수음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이 요쪽이 요 이게 이제 zoom in zoom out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뷰파인더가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가 여기 있고요. 이렇게 손으로 쥐어서 손으로 이렇게 그립을 잡아서 그 다음에 이렇게 엘이디 모니터를 켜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겠지 하지만은요, 또 <laughs> 현장에서 저희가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끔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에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것들, 배터리를 끼고 어, 다시 채우고 하는 이런 장착하고 다시 빼고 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헷갈리고 모르시는 부분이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캠코더 밑에 보면 이렇게 작은 버튼이 카메라마다 다 다르겠지만은요, 잘 찾아보시면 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뒤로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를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빼게 됩니다. 배터리에 접점이 있는데요. 이 접점과 카메라의 접점, 이 안쪽에 있는 접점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끼우시거나 빼실 때 요거, 요거를 작동하지 않으시면 안 빠집니다. 절대 안 빠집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여기 있다. 요 접점과 카메라 위에 접점을 잘 보시고 요걸 이렇게 뒤로 당기신 다음에 이렇게 장착하시면 됩니다. 아, 물론 이것도 그냥 보시는 거하고 실제로 카메라를 가지고 사용하실 때 해보시는 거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교육은 사실은 어, 이런 이론 강의보다는 어, 또는 이런 영상 강의보다는 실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많습니다. 오프라인 강의에서는 저희가 어, 카메라를 갖고 배터리를 빼고 배터리를 다시 넣어보고 그 다음에 배터리를 빼고 이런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런 배터리가 일곱 시간 이상, 또 어떤 배터리는 어, 더 많이 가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차, 카메라가 있는데 이 카메라는 어디 카드를 통해서 어, 저희가 촬영된 것들을 녹화될까요? 내장, 어, 어, 이 내장되어 있는 메모리 카드가 있습니다. 그 메모리 카드가 한 육십사 기가바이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육십사 기가바이트는 이십칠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광학줌, 앞에 G렌즈라고 하는데요. 이 G렌즈가 일 점 팔이라고 써 있습니다. 일 점 팔은 뭐냐면요, 조리개인데요.
사실 촬영의 기초 과정을 이야기할 때 어려운 용어들이 처음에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용어부터 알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촬영하시기 되게 어렵습니다. 쉽게 접근하고 쉽게 하는 사람들이 잘하는 사람이라고 <laughs> 저는 생각합니다. 어, 조리개 이야기는 에, 우리의 눈을 비교하면 됩니다. 눈이 열렸다 닫혔다. 그 다음에 어두운 곳에서는 눈, 눈이 밝게 열리고 그 다음에 어둡지 않고 밝은 곳에서는 눈이 이렇게 닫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카메라가 열리고 닫을 때 렌즈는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눈이 일 점 팔이라는 최고 최저의 조리개 속도로 어, 눈이 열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용어들은 좀 더 어, 나중에 시간을 갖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 앞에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이 버튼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이 전부 다 오토로 되긴 하지만 수동으로 조리개를 만들고 만지거나 이랬을 때 매뉴얼로 작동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열지요. 어, 초점은 자동으로 되어 있고요. 카메라를 열면 어, 엘이디 모니터, 이 모니터가 나오는데 칼라로 되어 있고요. 포커스는 이제 터치식으로 맞출 수 있고 자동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이 모니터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앞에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뒤에서 볼 수도 있고 촬영하는 사람이 이렇게 돌려가지고 내가 촬영되는 걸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을 촬영할 때는 이렇게 돌려서 상대방을 촬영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간단한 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캠코더를 열고 다음 손에 맞게끔, 여러분들의 손에 맞게끔 끼웁니다. 맞게끔 끼우려고 해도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작동하게 됩니다. 근데 요거를 꽉 내 손에 맞게끔, 요것도 자기 손에 꽉 맞아야 탈, 탈부착할 때 용이합니다. 이렇게 해서 딱 조이게 됩니다. 잘 안 조여지네요. 자, 이렇게 조이게 됩니다. 그래서 제 손에 맞게끔 하죠. 자, 이제 제 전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오른쪽 손이 보이시면 어, 여기 제일 엄지 검지가 있죠. 이 검지 부분에 줌을 하고 줌아웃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으로 당기면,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밀게 되면, 네, 이렇게 밀게 되면 줌아웃이 되고, 이렇게 당기면, 내가 너무 안쪽으로 당기게 되면 줌인이 됩니다. 아, 카메라를 이렇게 잡으시고요. 그 다음 밑에를 이렇게 딱 받치시고 이렇게 한 손으로 촬영을 하게 됩니다. 아, 일단 간단하게 캠코더에 대해서 어, 작동 요령을 알아봤고요. 아, 그리고 레코드는 어, 어떤 카메라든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빨간 아, 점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레코드가 되면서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됩니다. 자, zoom in, zoom out. 그리고 모니터 뒤로 돌려서 내가 셀프 카메라처럼, 카메라처럼 촬영할 수도 있고, 또 상대방을 촬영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닫아서 off 시키고요. 배터리는 밑에서 껐다 끼웠다 할 수 있고요. 앞에는 매뉴얼에 들어가서 조작할 수 있는 방법, 렌즈는 탈부착이 아닌 G 렌즈를 사용하고 있고, 화각은 열 배, 스무 배 캠코더마다 다릅니다. 이 캠코더 같은 경우는 열 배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카드는 육십사 기가바이트가 되고요. 와이드 앵글이라고 써 있죠. 와이드 앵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육 점 삼 밀리미터입니다. 이십육 도의 각도의 넓은 화면을 보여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캠코더 하나를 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요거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캠코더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캠코더입니다. 작지요? 아, 마찬가지로 기능은 다 똑같습니다. 앞에 오디오 수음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에 zoom in, zoom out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렌즈가 있는데 이건 왜 렌즈가 커 보일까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렌즈는 아, 아까 크기처럼 작습니다. 이 앞에 있는 거는 아, 반도라고 빛을 가리게 하거나 그 다음에 렌즈를 보호하는 역할도 하고요. 아, 우리가 역광으로 촬영을 할 때 빛이 렌즈에 직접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배터리를 끼울 수 있는 데가 있고요. 이 배터리를 끼우는 거는 아까 그 카메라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걸 눌러서 접점을 보고 요걸 눌러서 배터리를 이렇게 끼우게 됩니다. 착한 소리가 나야 되죠. 그리고 앞에 걸 딱 열게 되죠. 그러면 철커덕 하면서 이제 카메라가 돌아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zoom in, zoom out 사용할 수 있고요. 앞에 부분에 오디오 수음할 수 있고 레코드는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음, 카메라의 작동 요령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 저희가 어떤 카메라를 사용하든 캠코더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어, 자기가 사용하는 카메라가 어떤 프로그램에 사용될지를 알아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캠코더 카메라를 한번 제가 들어봤습니다. 에, 저희가 그 방송에서 캠코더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잡고 하는 요령을 한번 보십시오. 카메라를 촬영하는 데는 여러 가지 카메라 워킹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카메라를 위에서 밑으로 tilt up, tilt down 또는 좌에서 우측으로 팬, 그 다음에 tilt down, tilt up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이 캠코더를 사용할 때는 한 손으로 하게 되면은 작은 카메라이기 때문에 흔들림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깨에다가 이렇게 잡기도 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물론 밑에가 지금 안 보여서 그러는데요. 어, 자세는 기마 자세를 좀 갖추고요. 어, 저를 한번 따라 해보세요. 만약에 캠코더를 갖고 계신 분이라면요. 자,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카메라를 촬영할 때 tilt up과 tilt down pan을 할 때 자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립에도 이렇게 잘 잡혀 있고요. 그 다음에 팬을 하게 되면 제가 마지막으로 팬을 할 끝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팬을 합니다. 팬은 왜 할까요? 아시겠지만 팬은 하나의 풀 샷으로 보여줄 수 없을 경우에 팬을 사용합니다. 또 지나가는 사람들이라든지 건물이라든지 하나의 샷에서 어, 움직이지 않는 샷에서 보여주지 않을 경우에 그때 팬을 하게 됩니다. 팬을 할 때는 마지막 부분과 스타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부분에다가 자세를 잡고요. 이런 식으로 자세를 잡고요. 그 다음에 스타트 부분을 갑니다. 그러면 스타트 부분에는 좀 힘들지 모르겠지만 마지막 부분으로 가서는 너무 편하게 마지막 앵글이 나오게 되겠죠. 이런 자세들, 오프라인에서 저희가 배울 수 있는 자세들입니다. 그 다음 tilt up과 tilt down, 그 다음에 zoom in과 줌 아웃들, 기본적인 자세를 여러분들이 계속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자세에서는 서 있는 자세보다는 배를 넣고 그 다음에 기마 자세를 두고, 그리고 데이지의 양기를 제가 쫙 들어 마신다고 생각하고 카메라를 이렇게 한번 잡아보십시오. 큰 카메라를 잡든 작은 카메라를 잡든 제 자세가 어떠냐에 따라서 카메라 워킹은 달라지게 됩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찍는 방법이 있고, 거꾸로 여기다가 작은 tripod를 갖고 이렇게 찍는 방법이 있고요. 또 테이블에 올려놓고 음식을 먹거나 먹방을 하거나 이럴 때 이렇게 테이블에 올려놓고 캠코더로 장시간 촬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이 캠코더를 갖고 촬영을 하는데 흔들림이 많기 때문에 이 자세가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에, 이런 캠코더, 캠코더에 적당한 저희가 tripod라는 게 있습니다. 삼각대죠. 그냥 스틸 카메라로 찍는 삼각대하고는 좀 다르고 무게도 좀 다릅니다. 삼 단이 있고 이 단이 있는데 저희가 현장에서 촬영을 하게 되면 캠코더보다는 사실은 에, 저 중형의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 tripod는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는데요. 카메라 감독이 아무리 잘 찍어도 tripod가 흔들림이 많거나 좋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카메라가 흔들립니다. 아, 그렇지만 잘 찍지 못해도 tripod가 안정돼 있고 그 다음에 안정된 샷을 찍으려고 한다면 정말 tripod는 중요합니다. 이 tripod 위에를 보면 이 플레이트라는 게 있습니다. 잘 보시면 알겠지만요. 이 플레이트가 카메라 밑에 채워지는 겁니다. 저희 지금 온라인 강의는 기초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기초에 준해서 이야기도 하지만 또 이야기하다 보면 또 어려운 부분도 있으실 겁니다. 이 플레이트가 있죠. 이 플레이트를 어디에? 카메라 밑에 꽂게 됩니다. 예, 캠코더로 사, 차, 촬영할 때 단점 중에 하나가 있었죠. 뭐죠? 흔들림이 좀 있습니다. 카메라가 가볍기 때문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조여서 돌려주고 딱 락를 시킵니다. 그리고 tripod에 채우게 되죠. 네, tripod 채우기 전에 먼저 tripod를 세워야 됩니다. 현장에서 저희들은 무릎을 꿇고 앉아서 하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힘드시니까 제가 오랜 경험에 의해서 말씀드리는데 무릎 꿇지 마십시오. 제일 먼저 tripod를 뒤집으십시오. 뒤집고 맨 밑에 것들을 여세요. 이렇게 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열었습니다. 그리고 뒤집죠. 그리고 세웁니다. 또 두 번째 칸을 열게 됩니다. 이렇게 열었습니다. 세웁니다. 밑에를 보고 중심을 맞춥니다. horizontal을 맞춘다 그러죠. 이렇게 맞췄습니다. Tripod는 맨 위에는 tilt up과 tilt down 한 버튼이 있습니다. 중간에는 왼쪽과 오른쪽을 좌 pan, 우 pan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카메라의 기본 과정에서 tripod, 캠코더를 사용하고 캠코더를 tripod에 장착하는 과정만 해도 어, 여러분들이 충분한 학습이 되실 거예요. 자, 요거를 요, 요 플레이트를 요 앞에다 꽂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찰칵 하는 소리가 나게끔 하면 됩니다. 이래서 요 버튼을 눌러서 tilt up과 tilt down, 그 다음에 왼쪽 버튼을 돌려서 좌pan과 우pan, 그리고 두 개 다 락시키고 맨 밑에 에, horizontal 중심을 맞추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맞췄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다니다 보면 이거 잘 맞았는 줄 알고 그냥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카메라는 아무리 중요, 저, 이 작은 버튼이 잘못돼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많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과정에서는 기본을 가리키는 과정으로 tripod를 들었을 때도 항상 카메라에다 손을 끼고 이렇게 들고 다니셔야 됩니다. 그래야 카메라에 무리도 없고 카메라가 중간에 탈부착에 잘못돼서 떨어지는 경우가 없습니다. 잘 아셨죠? 자, 캠코더를 사용했을 때 handheld로 촬영하는 거. Handheld는 tripod 없이 손으로만 갖고 촬영하는 법. 그 다음에 tilt up과 tilt down, 좌pan과 우pan, 그 다음에 zoom in과 zoom out, 그 다음에 tripod를 놓고 tilt up과 tilt down, 그 다음에 좌pan과 우pan. 좌pan과 우pan도 마찬가지입니다. Tripod가 삼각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있죠. 그러면 제가 오른쪽에 있는 거를 찍고 싶은데 그 이 왼쪽도 같이 찍고 싶어요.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자리부터 자세를 잡습니다. 그리고 왼쪽에서 스타트하고 스타트하면서 오른쪽으로 가면 너무너무 편하게 되겠죠. 어, 이렇듯이 카메라를 촬영하는데도 여러가지 자세라든지 요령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 그 핸디캠 소형 카메라의 장단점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촬영 요령에 대해서 봤습니다. 촬영 요령, 어떻게 내가 상대방을 찍을 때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나를 찍을 때는 셀프 카메라처럼 밑에 작은 tripod로 해서 나를 찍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책상 같은 데다 놓고 어, 뭐 음식 프로그램을 제작할 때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요즘 같은 경우는 오락 프로그램 안에 보면 카메라가 수십 대가 들어갑니다. 그때 이런 작은 캠코더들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에, 그림을 보시면 에, 카메라의 다양한 각도라든지 사용 용도가 나와 있습니다. 상대방을 찍을 때, 그 다음에 나를 찍을 때, 그 다음에 음식 프로그램을 할 때, 혼자 촬영할 때, 아, 이런 다양한 촬영 방법이 있습니다. 또 하나 캠코더의 장점은 휴대가 간단하기 때문에요. 물론 스마트폰처럼 완전 로우 앵글이 되진 않지만 가볍게 손으로 짚고 아, 땅바닥이나 바닥을 통해서 로우 앵글을 찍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손을 올려서 높은 앵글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에, 그렇듯이 카메라가 갖고 있는 장점에 따라서 어, 다양한 용도의 촬영이 가능합니다. 에, 저희가 그 인간극장 프로그램이라든지 방송에서 사용하는 에, 그런 캠코더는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캠코더하고 좀 다른 에, 크기와 용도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가격 차이도 뭐 비싼 건 삼백만 원이 넘기도 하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캠코더는 삼만 원에서 삼백만 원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캠코더는 어, 뭐 백오십만 원, 백만 원 이 정도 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카메라가 수십 종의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제 가격은 평균적인 가격입니다. 어, 핸디캠 소형 카메라 방송용 캠코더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다시피 네 개 정도가 있는데 더 많은 용도의 캠코더가 있고요. 아까 제가 썼던 카메라보다는 두 배, 세 배 정도가 크기가 좀 더 큽니다. 예, 마찬가지로 저렇게 크기가 커도 기동성이 강하고 기동성을 통해서 어, 쉽게 작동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 촬영의 기본, 그 캠코더를 통해서 촬영의 기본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캠코더 이야기만 하려다 보니까 또 너무 국한된 것 같아서 카메라 워킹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렸고요.
어, 중요한 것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체크아웃 하겠습니다. 아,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제작하느냐입니다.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기획하느냐에 따라서 스마트폰 갖고도 충분히 만들 수도 있고요. 캠코더 갖고도 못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방송용 카메라 갖고도 못 만듭니다. 가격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먼저 카메라부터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가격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나는 명품 카메라를 쓰겠다 하는데 장롱 속에 들어가 있는 경우를 제가 허다하게 봤습니다. 가장 먼저 기획을 어떻게 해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 것이냐에 따라서 카메라를 선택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에, 이만 에, 수업 마치고요. 여러분들 카메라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